자, 한글화마스터입니다. 슈퍼마리오 USA World 4 시작해봅시다. 아, 여기 진짜 짜증나는 스테이지. 얼음 스테이지. 여기 기억나는 게 막 고래도 나오고. 꺼지시고요. 제가 알기로 파임은 스토리 다 연관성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잠깐만, 로드해보자. 세이브 어디다 놨지? 아, 젠장. 저거 열어보려고 한 건데. 여기 얼음이라 다 무인가? 다 무구나. 그럼 그냥 갑시다. 아이템 먹으려고 했던 건데. 아! 왜 젠장. 좋아. 아, 실력 좀 되면 버섯은 사치다. 아, 아시잖아요. 전 실력이 안 된다는 걸. 점프! 여긴 것 같아! 이건 아니고. 저기 있구나, 버섯이. 저에겐 버섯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거 어디로 가, 그러면? 아, 이거 로켓, 로켓, 로켓. 오, 잠깐만. 이렇게 빨리 끝난다고? 아, 여기 겁나 빡셌던 기억이 나는데? 저 안전지대. 아이씨, 이건 어쩌라는 거야. 여기 캐서린이 없어요. 아, 걔가 캐서린이죠. 그 입에서 알 뽑는 녀석.
아이씨, 저거 좀 들고 가고 싶었는데. 야, 이거에 맞네. 야, 이거에 맞네. 아이고. 아, 솔직히 말해서 한 살짝은 노렸어요. 좋았어. 달려. 젠장, 높은 곳에서 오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 오! 여기가 마지막이었구나. 마리오 오디세이에 깜짝 등장한 1편 마리오 엄청 반가웠는데 한마님 방송으로 본게임을 보니 너무 좋네요. 다행이네요. 4-2. 4-1이 굉장히 빠르게 끝났는데? 예, 고래 그거 나오는 부분 되게 빡신 부분이었는데. 아, 맞다! 얘 고르면 안 되는데. 아, 실수했다. 잠깐만, 로드해보자. 아, 여기구나. 여기가 좀 어려워. 여기 기억난다. 와, 이거 난이도 실합니까? 맞아, 여기 기억나. 여기 기억나. 여기가 지금 월드 4잖아요. 제가 그럼 월드 5까지 했나 보네요. 야, 이거 어떻게 하니? 야, 이거 무슨 순간 그거 생각났어. 그 뭐죠? 옐로우 데빌. 록맨의 옐로우 데빌이 <laughs> 생각이 났어. 오, 씨. 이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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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고래 기억나. 아, 젠장. 참고로 저걸 밟고, 오, 야. 젠장, 밟고 올라가고 싶었는데. 로드. 어이구.
워프가 뭐죠? 어? 야, 이거는 진짜. 아, 진짜 왜 이러니? 야, 이건 진짜 좀. 워프가 뭐예요? 여기 어딘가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게 플라스크였구나. 일단 제가 지금 피가 달았기 때문에 일단 여긴 없네. Oh my god! 엄마? 아, USA에서 워프 방식은 플라스크를 이용해서 뒷세계로 넘어간 다음 항아리에 들어가는 것? 와, 진짜 이것도 약간 미끄러지는 게 있다. 야, 씨. 우! 야, 이건 정말 어쩌라는 건가요? 어, 뭐야! 젠장. 대시를 하려고. 야, 이거 포기해야겠다. 어쩔 수 없네. 이건 포기합시다. 와, 여기 그래, 기억나. 여기 겁나 개빡쳤어. 야, 이건 진짜 젠장. 아, 무조건 이렇게 되는구나. 대시를 해서 어떻게 할 수 없나 했는데 그런 건 안 되네요.
그냥 안 먹을. 어, 뭐야! 이런 미친. 그냥 버섯 무시하려고 생각했는데 이거 3개밖에 못 먹을 줄은 몰랐다. 그냥 갑시다. 어쨌든 3개라도 먹었으니. 안녕, 반가워. 넌 이름이 뭐니? 아, 젠장. 이래서 사람이 저 위로 가야겠다, 일단. 욕심을 부리면 안 되는 겁니다. 욕심을 부리면 저처럼 됩니다. 어! 아이씨. 자, 무조건 저 위로 올라가야 되나 보다. 아, 저 워프. 잠깐만, 이건 뭐야? 아, 이거 로켓이다. 아, 이거 보스다. 아닌가? 좋아. 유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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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후. 보스다. 여기가 보스다. 아이구야. 둘, 셋. 아이고. 이런 미친. Oh my god! 둘, 셋. 이면은 더 이상은 안 던지겠지?
안녕? 안녕하지 못했구나. 잘가! 아, 개빡치네 진짜. 오! 2업! 좋아, 마침 목숨이 별로 없었는데. 좋아, 여기서 아, 생각해보면 이걸 썼어야 되는데 착각했어. 체리 체리 체리면 아마 5업일 거예요, 제가 알기로. 오, 얘 안 죽네? 아, 왠지 이럴 것 같더라. 여긴가? 아니네. 일단 한번 찾아봅시다. 어디에 있을까요? 버섯이. 없네요. 어쩔 수 없네요. 이렇게 된 거 그냥 동전이나 하나 먹고 치웁시다. 야, 근데 이건 어떻게 해야 돼? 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뭔지 알겠다. 이거 타고 가야 돼요. 빰빰빠밤 빠라바라바라바라바람 빰빰. 모든 것에는 다 이유가 잠깐만. 아, 왠지 로드 쏴. 저 이걸 요렇게 여기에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아주 강력하게 드는데 없군. 잠깐, 왜 없네요. 느낌이 강력하게 들었지만 없었다. 하지만 뭐 괜찮죠. 나쁘지 않죠. 왜냐하면 야야, 이건 좀, 야, 이것도 힘들다.
<laughs> 아름답구만. 쉽다고 해도 마리오는 마리오임. 안녕, 반가워. 그래, 글로 가야지. 참 잘했어. 왠지 위에서 노마크로 달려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오, 나 여기 기억나는데? 아무것도 없구나. 이건 뭘까요? 좋아, 이거 들고 어디지? 버섯이 여긴가? 아니네요. 오른쪽이네요. 문이랑 겹쳤어. 아, 문이랑 겹치니까 이거가 우선돼. 뭐 버섯이 없어, 이거. 버섯은 없는 거구만. 야, 나 어디서 들어왔지, 근데? 아, 여긴 일단 안 왔지. 밑에 가시가 있는 곳은 온 적이 없으니까. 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쟤 밟고 가야 된다. 빨갱이 밟고 가야 되네. 빨갱이 밟고 가야 돼. 근데 신뢰의 도약이 먹히는 구간이 많다는 건 뭔 말인가요? 아, 핑크색 KO를 던지고 갈 수도 있구나. 그 생각을 못했네요. 저 이제 볼일 봤으니까 갑시다. 와, 씨. 크, 진짜 이거. 아, 진짜 돌아버리겠구만. 와우.
내려가야 된다는 소린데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자, 다시 들어가야 되네. 뭐야? 야, 없어져 버리네. 그럼 다시 가지러 와야 되잖아. 와, 이거 진짜 난이도 헬이네요. 이제 안 오네? 말하니까 오네? 좋아. 유후! 이제부터는, 뭐야? 보스전이다. 아니네. 아이씨, 뭐야 이거. 아이고. 얘 기억나는 것 같다. 그럼 내가 여기를 깼단 소린데? 아이씨, 잠깐만. 집중해서 하자. 집중해서. 두 방? 세 방?
이걸 다 따로 잡아야 되네. 오케이. 힘들었다. 과연 이건 뭐 그냥 운에 맡기는, 오, 그렇지. 이렇게 운에 맡기면 가끔씩 한 마리가 들어온다. 뚠뚠뚠뚠뚠뚠. 잠깐만, 이거 끝난 건가? 아, 월드 5구나. 여기가 월드 5구나. 좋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합시다.